안녕하세요. 신경주역 더 메트로 줌파크 전용면적 84제곱미터 A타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84A타입의 세대 내부 구성은 발코니 확장형 기준으로 침실 3개, 주방과 거실, 욕실 2개와 드레스룸, 팬트리 2개, 발코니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연결된 4bay 판상형 구조로 효율적인 공간 구성으로 설계되었으며 가로분할 안전유리 창호가 적용돼 조망권을 극대화했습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내부 구성과 다양한 옵션 사항 함께 만나보시죠. 기존의 84타입보다 더욱 커진 사이즈가 매우 인상적인 현관입니다. 스마트 생활정보기를 적용해 일괄소등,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현관은 양면 신발장과 함께 오픈 장식장을 배치해 고급스러움을 더했는데요. 이와 더불어 현관의 수납 기능을 더욱 강화해주는 현관 팬트리가 제공돼 시스템 가구를 통한 깔끔한 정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중문은 터치형 전동 슬라이딩 방식으로 유상 옵션에 해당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84A 타입은 현관 팬트리의 수납 기능을 보완해주는 주방 팬트리가 제공됩니다. 현관 팬트리와 마찬가지로 시스템 가구가 제공되며 사용 빈도가 적은 물품을 보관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거실은 주방과 연결돼 탁 트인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기존 거실에만 적용됐던 우물천장과는 다르게 거실에서 주방까지 최대 2.45m 높이의 와이드한 우물천장 설계가 적용돼 넓은 공간감을 확인하실 수 있는 것은 물론 유상 옵션을 통해 더욱더 세련되고 시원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또한 카카오 기반으로 연동돼 음성 제어가 가능한 월 패드는 일상을 편리하게 해줄 다양한 서비스를 직관적인 화면과 음성으로 제공해줍니다. 거실의 유상 옵션은 4가지로 천장이 더욱 높아 보이는 효과가 일품인 up down line 조명과 별도의 인테리어가 없어도 고급스러운 갤러리 느낌이 확실한 대형 아트 월 타일, 그리고 복도와 주방까지 함께 적용해 관리가 더욱 편리한 포세린 바닥 타일, 마지막으로 천장에 설치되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총 4가지의 유상 옵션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동선을 위한 디귿자형 설계가 적용된 주방입니다.
발코니 확장형 기준으로 빌트인 3구 가스 쿡탑, lift-up door와 전기 오븐, 아일랜드, 양념 보관장, 서랍 수납 시스템, 그리고 주방 TV와 매립형 콘센트를 발코니 확장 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는 경우엔 모션 센서 디자인 후드와 인덕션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교체해드립니다. 와이드 설계가 적용된 주방은 6인용 식탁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넉넉해 식탁의 배치가 매우 자유로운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방의 유상 옵션은 두 가지 upstyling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기본일 경우 인조 대리석이 적용된 주방 상판과 국산 타일로 마감된 벽면을 첫 번째 upstyling을 선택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교체하실 수 있으며 상하부 조명이 적용된 고급 메탈 디자인 상부장을 제공해드립니다. 두 번째 옵션은 미니 홈바를 완성하실 수 있는 미드웨이가 포함된 아일랜드 장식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보조 주방 역할의 발코니 2는 시스템 가구가 벽면에 설치되어 있어 세탁용품 수납이 편리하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다음은 침실입니다. 안방은 거실의 유상 옵션인 우물천장 up down 라인 조명을 선택하신 경우 간접 조명이 가능한 직부등을 함께 설치해드리며 발코니 확장 시 데일리 옷장과 파우더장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보다 넉넉한 수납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추가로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방과 연결된 발코니 1은 습식형으로 전동식 빨래 건조대를 제공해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가구가 설치돼 수납 기능이 대폭 강화된 드레스룸은 다양한 옷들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부부욕실은 세면대와 젠다이의 고급 인조 강화석이 적용되어 있으며 드라이기 거치대가 설치된 슬라이딩 방식의 욕실장이 제공됩니다. 비상콜 기능의 스피커폰이 함께 매입된 매립형 휴지걸이는 핸드폰 수납이 가능하도록 디자인되었으며 접합 유리가 적용된 샤워 부스에는 각도 조절이 자유로운 프리즘 헤드 샤워기가 제공됩니다. 효율적인 공간 구성으로 설계된 침실 2와 침실 3입니다. 특히 침실 3은 반침장과 파우더가 결합된 붙박이장을 제공해드리며 각 침실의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조명 제어와 대기전력 차단, 온도 조절이 가능한 대기전력 통합 스위치가 각 방마다 설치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용욕실은 고급 인조 강화석을 세면대 선반과 젠다이에 적용해드리며 수납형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에는 매일 사용하는 욕실용품을 올려두기 편리한 선반형 욕조 수전이 제공됩니다. 또 리모컨으로 히터, 제습을 조절할 수 있는 사계절 오토팬과 비데를 함께 제공하고 있으며 욕실장은 오픈장과 여닫이 욕실장을 제공해드립니다. 이상으로 84제곱미터 A타입의 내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본 영상은 전시품과 유상 옵션이 혼재되어 있으므로 자세한 사항은 입주자 모집 공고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경주역 더 메트로 줌파크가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